나폴레옹 때문에 생긴 세금 제도 하나. 나폴레옹과 싸우던 영국, 당장 총알 살 돈이 필요했죠. 당시 국민들 소득세 1년치를 한 번에 내서요. 정부 입장에선 세금 내는 날까지 기다리면 전쟁을 어떻게 치르나요? 그래서 세금 뗀 월급을 주는 원천 징수 시스템이 탄생한 겁니다. 이 제도 효과가 꽤 좋아서요. 바다 건너 한국에도 상륙. 자, 우리의 급여 명세서. 여기서 소득세, 지방소득세 원천 징수 당해버렸죠. 이거 국세청 입장에선 나폴레옹에게 감사해야 할 일인데요. 만약 소득세를 우리가 직접 내는 시스템이었다? 저 월급 300 아니고요, 200밖에 못 벌었다니까? 이렇게 세금 덜 내려고 소득 숨기거나 당장 급한 카드값 먼저 내느라 세금은 저 멀리 미루는 일도 있겠죠? 나중 가서 아 몰라 지금 돈 없어 튕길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걸 사장한테 맡긴다? 다달이 알아서 착착착 세금 걷기 참 쉬워졌죠? 아, 사장님도 이득이 있습니다. 우리 회사 매출 많아 보여도 직원들 월급 주고 남은 게 없어요. 증명할 수 있어서요. 회사가 낼 세금도 줄일 수 있죠. 정리하면 국가에서 미리 내 세금을 가져가는 게 원천징수, 그리고 이걸 1년에 한 번 정확히 정산하는 게 바로 연말정산입니다. 다음 편에선 한번 보면 안 까먹는 연말정산 원리 알려드릴게요. 연말정산, 연말에 뭘 정산하자는 걸까요? 우리는 돈을 벌면 세금을 냅니다. 근데 본가에서 출퇴근하는 동기, 회사 옆에서 자취하는 나, 월급은 똑같지만 처한 상황은 다른데 세금을 똑같이 내면 억울하겠죠? 이 사정 나라에서도 압니다. 그래서 각자 형편 따라 세금을 깎아주거나 더 내게 하는데요. 이 세금 깎는 작업이 공제, 소득공제, 세액공제 들어보셨죠? 먼저 소득공제, 출퇴근 교통비, 대출 이자, 부모님 부양하는 데 쓰는 돈까지 모두 내 기본적인 생활에 필요한 비용들이라서요. 이런 건 나라에서 소득으로 안 쳐줄게 하고 내 소득에서 공제해줍니다. 이렇게 내 최종 소득을 바탕으로 세금이 결정되는데요. 여기서 더 뺄 수 있는 게 세액공제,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많은 공제들 매달 신고하고 확인하고 이런 우리나 국세청이나 할 일 많아지겠죠? 그래서 일단 우리 월급에서 소득세를 대략 계산해서요. 선불로 떼갑니다. 그리고 연말에 1년치를 정확히 계산! 이게 바로 연말정산입니다. 미리 낸 소득세랑요, 연말정산 끝난 진짜 세금 비교해봤더니요, 10명 중 8명이 세금 더 낸 상황. 그래서 평균 77만원씩 돌려받았죠. 다음 편에선 소득공제 해주는 것들 뭐가 있는지 다 알려드릴게요. 나는 내 연봉의 몇 프로나 세금으로 낼까요? 요 세율 나라에서 딱 정해놨습니다. 어디 보자. 1,400만 원이 안 되면 6%, 1,400부터 5천만 원까진 15%. 요게 바로 과세표준이란 건데요. 아, 이 돈 딱 연봉은 아니고요. 우리 연말정산 때 소득공제 받잖아요. 요 정산이 끝난 찐 소득이 기준이라는 거. 그럼 여기서 문제. 올해 내 소득이 5,100만 원이다. 이때 내가 낼 세금은?
5,100만 원에 24% 곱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완전 쉬움.
땡! 틀렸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억울한 일 생기거든요. 딱 5천만 원 번 내 동기는 세금이 750인데요. 5,100만 원 번 나는 세금이 1,200 나오는 상황. 와, 난리 나겠죠? 그래서 나온 계산법. 자, 여기 대파, 아니 내 연봉 5,100만 원이 있습니다. 요걸 뚝뚝 잘라서 토막마다 세금을 다르게 매기는 겁니다. 빵원부터 1,400만 원까진 6%만 떼고요. 1,400부터 5,000까진 15%, 그리고 5,000에서 초과한 100만 원, 딱 요만큼에서만 24%를 뗍니다. 이걸 다 합친 648만 원. 이게 바로 내 세금입니다. 과세표준 계산법 쉽죠? 다음 주제는 홈택스에서 돈이가 직접 내 세금 줄이는 공제 항목 정리해드릴게요.
연말정산 서류 낼 때 세금 손해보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저를 따라오세요. 홈택스 로그인해서 공제 자료조회 누르면요, 나라에서 파악한 내 자료 쫙 뜹니다. 이거 그대로 회사에 낼 수도 있지만요, 그래도 하나하나 확인하는 게 이득인 이유. 첫째, 세금 더 줄일 수 있는데 누락된 게 있을 수 있고요. 둘째, 반대로 내가 받을 공제보다 과하게 잡힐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여기 의료비 조회해보면 1년간 쓴 총액이 뜨고요. 상세 눌러보면 안경점, 건강검진, 치과, 이게 바로 체크할 부분. 자, 의료비 공제. 아파서 병원 간 거 오케이. 콘택트 렌즈? 눈 나빠서 끼는 거면 가능. 근데 도수 없는 컬러 렌즈, 선글라스 그냥 멋에 산 거죠? 공제 불가. 그런데 요 자료 안경점 사장님이 일괄적으로 신고한 매출이라서요. 만약 선글라스가 껴있다? 직접 삭제해야 합니다. 안 그럼 과다 공제로 나중에 세금 더 물어요. 신용카드 공제, 현금영수증 공제. 와, 이렇게 많이 썼다고? 대부분 다 잡히는데 누락되기 쉬운 거. 여기 전세대출, 월세, 주택청약, 기부금 꼭 확인하세요. 저 매달 10만원씩 꼬박꼬박 청약 붙거든요. 근데 빵원으로 뜨는 거 보이세요? 이럴 땐 은행에서 납입증명서 받아서 회사에 제출하세요. 여기만 잘 채워도 최소 수십만원 이득입니다. 연말정산 때마다 꼭 나오는 질문. 퇴사했는데 연말정산 어떻게 하죠? 이직했는데 어떻게 하죠? 아직 구직 중인 저는요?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퇴사를 하면요, 퇴사한 달의 급여 명세서에 이런 게 적혀있을 겁니다. 중도정산소득세? 중도정산 지방소득세? 그리고 이렇게 마이너스 얼마라고 적힌 분도 있을 거고 플러스로 적힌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걸 중도퇴사자 연말정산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연말정산을 미리 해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엔 각종 공제가 반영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퇴사 후 이직을 했다면 현 직장에서 연말정산을 제대로 하면 되고요. 회사를 안 다닌다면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 신고도 어렵지 않아요. 삼쩜삼 앱 들어가면 5분 만에 할 수 있죠. 또 자주 듣는 질문.
공제받을 수 있는 거 까먹고 못했어요. 어떡하죠?
경정청구라는 걸 하면 됩니다. 고칠 경, 바를 정, 올바르게 고친다는 뜻인데요. 우리 집 주소지 지역을 담당하는 관할 세무서에 가서요, 이 경정청구를 신청하면 세금을 다시 계산해 줄 겁니다. 원래보다 더 내셨네요. 요거 돌려받으세요. 기한은 법정 신고 기한으로부터 5년 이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서류만 꼼꼼히 챙기자고요.